선두는 사 번의 오정석 선수, 이어서 육 번 류성희, 삼 번 임진섭, 뒤쪽에는 오 번 김로운 선수와 그 뒤를 마크한 이 번의 양진우, 안쪽으로 파고드는 일 번의 김홍기, 대열 마지막에는 칠 번의 남영찬 선수 이제 이 코너 통과했습니다. 육 번, 사 번, 일 번, 삼 번, 오 번, 이 번, 칠 번 선수 이제 삼 코너 통과. 선두는 육 번 류성희 선수입니다. 안쪽에는 사 번의 오정석, 옆쪽에는 일 번 김홍기, 뒤쪽 스포트하는 오 번의 김로운 선수 이제 한 바퀴를 남겨놓고 있습니다. 대결을 넘어가는 오 번의 김로운 선수와 따라붙는 이 번의 양진우 선수입니다. 안쪽 스포트는 일 번의 김홍기와 바깥쪽에는 칠 번의 남영찬 선수. 자, 젖히기로 넘어가는 이 번의 양진우 선수와 따라붙는 칠 번의 남영찬, 안쪽은 오 번의 김로운 선수. 이제 마지막 사 코너 통과. 이 번의 양진우, 칠 번의 남영찬, 그리고 삼 위권 오 번, 육 번, 육 번과 오 번, 오 번과 육 번이 삼 위권 접전을 펼쳤습니다. 젖히기 승부로 대열을 넘어갔던 이 번 양진우 선수, 오늘도 가장 먼저 결승선 통과했습니다. 자, 이상으로 우수급 제일 경주 함께 하셨습니다. 성원해 주신 경륜팬 여러분 고맙습니다. 그렇게 손재우 선수, 자, 오늘도 긴거리 승부에 나설지 관심이 모아지고 있습니다. 선두 사 번의 최순영 선수, 이어서 이 번의 김선구, 뒤쪽에는 육 번 홍석한 선수와 삼 번의 장경동, 뒤쪽으로 일 번 손재우 선수와 오 번의 임경수 선수 이 코너 통과. 자, 바깥쪽 빠져나오면서 앞쪽으로 이동하는 일 번의 손재우 선수입니다. 일 번의 손재우가 대결을 훌쩍 넘어가면서 선두로 나섰고, 뒤쪽에는 오 번의 임경수, 뒤쪽에는 이 번의 김선구 선수 이제 한 바퀴를 남겨놓고 있습니다. 일 번, 오 번, 뒤쪽에는 이 번과 칠 번 선수 일 코너 통과. 주도권을 잡은 일 번의 손재우 선수, 이어서 거리를 두고 있는 오 번의 임경수와 삼 위권에 있는 이 번의 김선구와 뒤쪽에는 육 번의 홍석한 선수 이제 삼 코너 통과. 자, 일 번의 손재우가 얼마만큼 버틸 수 있을지 이제 마지막 직선주로입니다. 안쪽 일 번, 바깥쪽 오 번과 이 번, 오 번과 이 번, 일 번, 이 번, 오 번과 삼 번까지. 안쪽에서 일 번의 손재우, 바깥쪽에서 이 번의 김선구 선수 접전 펼치면서 우수급 경주 제이 경주가 마무리됐습니다. 성원해주신 경륜팬 여러분 고맙습니다. 양기원 바깥쪽에서 칠 번의 윤승규, 옆쪽에서 사 번의 박지영, 뒤쪽으로 삼 번의 장태찬, 일 번의 김연호 선수 이제 일 코너 통과하고 있습니다. 이 번, 삼 번, 육 번, 사 번, 칠 번, 오 번, 일 번 선수 이제 이 코너 통과. 자, 바깥쪽에서 사 번의 박지영 선수가 먼저 선두로 나섰습니다. 안쪽 이 번의 이상경, 옆쪽에는 칠 번의 윤승규, 뒤쪽으로 오 번 양기원 선수와 육 번의 조준수, 일 번의 김연호 선수 이제 한 바퀴를 남겨놓고 있습니다. 사 번과 칠 번 바깥쪽으로 빠져나온 오 번의 양기원 선수가 스퍼트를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동시에 스퍼트하는 칠 번의 윤승규 선수 이제 이 코너 통과했습니다. 오 번과 칠 번의 접전, 뒤쪽으로 일 번과 이 번 선수 삼 코너 통과, 안쪽 칠 번의 윤승규, 바깥쪽에서는 오 번의 양기원 선수의 팽팽한 접전 직선주로입니다. 바깥쪽 오 번 그리고 일 번과 칠 번, 칠 번과 일 번이 이, 삼 위권 접전을 펼쳤습니다. 젖히기 승부를 펼쳤던 오 번 양기원 선수 마지막에 넘어가면서 가장 먼저 결승선 통과했습니다. 자, 이상으로 우수급 경주 제삼 경주 함께 하셨습니다. 성원해 주신 경륜팬 여러분 고맙습니다. 석 이 번에 이찬우, 칠 번에 김재영 선수 이제 일 코너 통과했습니다. 자, 육 번, 오 번, 일 번, 삼 번, 사 번, 이 번, 칠 번 선수 이제 이 코너 통과했습니다. 자, 압박하고 있는 바깥쪽 오 번의 최석윤이 대열 두 번째로 들어갔습니다. 선두는 육 번의 이성민 선수, 이어서 오 번의 최석윤과 바깥쪽에는 칠 번의 김재영, 뒤쪽에는 일 번의 최동현 선수와 삼 번 이기호 선수 이제 한 바퀴를 남겨놓고 있습니다. 스포터는 칠 번의 김재영 선수, 바깥쪽에서 따라붙는 일 번의 최동현 선수와 뒤쪽에 있는 오 번의 최석윤, 안쪽에는 육 번의 이성민 선수 이 코너 통과했습니다. 칠 번과 일 번, 바깥쪽 오 번과 안쪽 육 번 선수 삼 코너 통과. 자, 젖히기로 넘어가는 일 번의 최동현과 뒤쪽에는 오 번의 최석윤 선수 따라 붙습니다. 일 번과 오 번의 대결, 일 번, 오 번, 일 번, 오 번 그리고 삼 번 결승선 통과했습니다. 젖히기 승부를 펼쳤던 일 번 최동현 선수 가장 먼저 결승선 통과했습니다. 자, 이상으로 우수급 결승 경주 함께 하셨습니다. 성원해 주신 경륜팬 여러분 고맙습니다.
사 번 이현재 선두유도원 주로 벗어났고 사 번, 삼 번, 이 번, 일 번, 오 번, 육 번, 칠 번 선수 순으로 일 코너 지나 이 코너로 향해 갑니다. 제일 경주 이제 본격적인 레이스가 펼쳐지겠습니다. 조금씩 조금씩 대열을 풀어가고 있습니다. 대열 외선으로 삼 번 김준호 선수가 선두로 나서는 찰나 속도 올려내고 있는 이 번 강동국 선수입니다. 타종선 지나며 속도 올려내는 일곱 명의 선수들. 대열 선두에 있는 삼 번 김준호 선수가 후미 선수를 견제하고 있고 바깥쪽으로 일 번 임지춘 선수가 돌아 나오고 있습니다. 일 번 임지춘 선수의 한 바퀴 선행 승부. 뒤쪽으로 마크 꿰차고 있는 오 번 곽충원 이어서 육 번 정성훈, 바깥쪽으로 칠 번 한상훈 선수의 저치기, 육 번 정성훈 선수의 저치기, 일 번 임지춘 선수까지 넘어서고 있습니다. 육 번 정성훈, 일 번 임지춘, 육 번 오 번, 육 번 오 번, 육 번 오 번, 사 번. 육 번, 오 번, 사 번 선수가 접전 속에 결승선 통과했고 기습 저측의 승부로 육 번 정성훈 선수가 결승선까지 가장 먼저 통과, 우승을 가져갑니다. 경주권 잘 보관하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삼색전 가세하고 있고 선발 제이 경주 선두유도원 주로 벗어났습니다.
대열 외선에서 삼 번 이종필 선수가 빠르게 대열 앞쪽으로 나섰습니다. 대열을 풀어가는 일곱 명의 선수들 이제 본격적인 레이스가 펼쳐지겠습니다. 트랙 상단에 일 번 문성훈 선수가 대열 선두로 나서는 찰나. 속도 올려내는 대열 외선의 오 번 최평주. 타종선 지나자마자 속도 올려내는 오 번 최평주 선수가 선두로 나서고 있습니다. 오 번 최평주, 일 번 문성은 선두권 접전 속에 오 번 최평주 선수가 선두 주도권을 잡았습니다. 오 번 최평주 뒤쪽으로 마크 일 번 문성은, 이어서 칠 번 한은철, 오 번, 일 번, 칠 번, 오 번, 일 번, 칠 번 바깥쪽으로 젖히기 시도하는 일 번 문성은, 일 번 문성은 선수가 바깥쪽에서 선두로 나서 결승선 향해 갑니다. 일 번 문성은 바깥쪽으로 칠 번 한은철, 칠 번, 육 번, 칠 번, 삼 번, 육 번 선수가 접전 속에 결승선 통과했고 외선 공략했던 칠 번 한은철 선수가 광명제 이경주 우승을 가져갑니다. 경주권 잘 보관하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선수 선두 유도원 주로 벗어나면 이제 본격적인 레이스를 펼치겠습니다. 어떤 선수가 먼저 승부수를 던질지 일제히 이 코너로 향해 갑니다. 대열 외선으로 조금씩 빠져나온 이번 김광준 선수가 연이틀 사 위에 머물렀는데요. 오늘은 어떤 승부로 맞설지. 대열 외선에서 선두로 나선 이 번 김광진 선수입니다. 이 번 김광진 안쪽으로 속도 올려내며 선두로 나서는 칠 번 조영일. 일 번 김재국 선수도 트랙 바깥쪽에서 속도 올려내고 있습니다. 선두 칠 번 조영일, 바깥쪽으로 일 번 김재국 선수가 따라가고 칠 번, 일 번, 사 번, 칠 번, 일 번, 사 번, 칠 번 조영일 선수의 긴 거리 승부 속에 뒤쪽에서 박차를 가하는 사 번 유진용 선수입니다. 칠 번, 사 번, 삼 번, 칠 번, 사 번, 육 번, 칠 번, 사 번, 육 번 결승선 향해 갑니다. 칠 번, 사 번, 사 번, 칠 번, 칠 번, 사 번, 육 번. 칠 번 조영일 선수가 마지막까지 선두 지켜내며 결승선 가장 먼저 통과했습니다. 정확한 순위 확정 있을 때까지 경주권 잘 보관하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선수입니다. 사 코너 지나 선두 유도원 주로 벗어났고 대열은 사 번, 일 번, 이 번, 칠 번, 삼 번, 육 번, 오 번 선수 순으로 일 코너 지나 이 코너로 향해 갑니다. 이제 본격적인 레이스가 펼쳐지겠습니다. 어떤 선수가 먼저 승부수 던질지 여전히 선두에 있는 사 번 김정훈 선수입니다. 대열 외선 타던 이 번 하수용 선수가 기습 속도 올려내며 선두로 올라섰습니다. 이 번 하수용 선수가 사 코너 지나 그대로 한 바퀴 선행 승부. 이 번 하수용 뒤쪽으로 마크 칠 번 신영극, 이어서 바깥쪽 삼 번 김용묵, 안쪽에서 버티는 사 번 김정훈 선수입니다. 이 번 칠 번, 이 번 칠 번, 사 번, 이 번 칠 번, 사 번 그대로 삼 코너 지나 사 코너 향해 갑니다. 긴 거리 승부 계속되고 있는 이 번 하수용 선수가 마지막까지 버틸지. 이 번 칠 번, 이 번 하수용, 칠 번 신영극, 이 번 칠 번, 사 번.
한 바퀴를 끌어갔던 이 번 하수용 선수, 이 번 하수용 선수가 제사 경주 우승 가져갑니다. 경주권 잘 보관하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오늘 결승전에서도 기량을 발휘할 수 있을까요? 선두유도원 주로 벗어났습니다. 오 번, 이 번, 칠 번, 일 번, 사 번, 삼 번, 육 번 선수의 본격적인 레이스. 조금씩 속도 올려내며 이 코너 지나 타종선 향해 갑니다. 이 번 이한성 선수가 그대로 선두에서 한 바퀴 승부까지 나설지 바깥쪽 칠 번 김상은 선수가 기습 속도 올려냈습니다. 칠 번 김상근, 칠 번 김상근 선수의 한 바퀴 선행 승부. 칠 번 김상부 뒤쪽으로 일 번 김학철 선수가 있고 안쪽으로 버티는 이 번 이한성, 바깥쪽에 삼 번 김일규 선수입니다. 칠 번, 일 번, 칠 번, 일 번, 이 번, 삼 번. 칠 번 김상근 선수 삼 코너 지나 사 코너 향해 갑니다. 전력 질주에 나선 칠 번 김상근, 칠 번 김상근 결승선 향해 갑니다. 바깥쪽 추입하는 일 번 김학철, 일 번, 삼 번, 육 번. 마지막 결승선 부근에서 추입 승부로 일 번 김학철 선수가 결승선 가장 먼저 통과, 제오 경주 선발 결승 우승을 가져갑니다. 경주권 잘 보관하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그 입상률이 높은 선수인데요. 오늘 주전밥 발휘할 수 있을지. 제육 경주 대열 살펴보면 오 번, 사 번, 삼 번, 일 번, 이 번, 육 번, 칠 번 선수 순으로 이 코너로 향해 갑니다. 이 코너 지나 일제히 타종선으로 향해 가는 일곱 명의 선수들입니다. 선두에 있는 오 번 현지훈 선수가 후미 선수를 견제하고 있습니다. 대열 두 번째 움직이는 찰나 뒤쪽에서 일 번 윤우신 선수가 멈칫했고 선두에 있는 오 번 윤우신, 오 번 윤우신 선수의 한 바퀴 선행 승부. 오 번 윤우신 뒤쪽으로 사 번 엄희태, 이어서 육 번 정현호 선수입니다. 뒤쪽으로 빠져나온 일 번 윤우신 자전거 고장으로 속도를 올려내지 못하고 오 번, 사 번, 이 번 선수권 접전 속에 사 번 엄희태 선수가 결승선 향해 갑니다. 사 번 엄희태, 사 번 엄희태, 사 번, 이 번, 사 번, 이 번, 육 번, 사 번, 육 번, 이 번. 사 번, 이 번, 육 번 선수가 접전 속에 결승선 통과했고 제육 경주는 여섯 명의 선수만이 결승선을 통과했습니다. 정확한 순위 확정이 있을 때까지 경주권 잘 보관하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이 번, 사 번, 일 번, 삼 번 선수 순으로 이제 본격적인 레이스 펼쳐지겠습니다. 어떤 선수가 먼저 승부수를 던질지 대열 변화 없이 그대로 이 코너로 향해 갑니다. 육 번 황종대 선수가 선두에서 그대로 속도를 올려낼지 대열 여섯 번째 때 일 번 강민성 선수가 움직였습니다.
일 번 강민성, 일 번 강민성 선수의 빠른 스타트. 일 번 강민성 선수가 그대로 한 바퀴 선행 승부. 뒤쪽으로 마크 삼 번 김명섭, 이어서 거리 좁혀가는 오 번 주현욱 선수입니다. 일 번, 삼 번, 오 번, 일 번, 삼 번, 오 번. 전력 질주하는 일 번 강민석 뒤쪽에서 여유있게 마크하는 삼 번 김명섭, 이어서 오 번 주현욱 선수까지 사 코너로 향해 갑니다. 일 번 강민석 바깥쪽으로 빠져나올 준비를 하고 있는 삼 번 김명섭. 일 번, 삼 번, 일 번, 삼 번, 일 번, 삼 번, 오 번. 일 번, 삼 번, 오 번 그대로 한 바퀴 이상 끌어가며 결승선 통과했고 일 번 강민성 선수가 압도적인 기량으로 결승선 가장 먼저 통과했습니다. 경주권 잘 보관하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을 활용했습니다. 선두유도원 주로 벗어났습니다. 사 번, 일 번, 칠 번, 육 번, 이 번, 삼 번, 오 번 선수의 한판 승부. 이제 본격적인 레이스가 펼쳐지겠습니다. 일제 이 코너 지나 타종선으로 향해 갑니다. 어떤 선수가 먼저 승부수를 던질지. 여전히 사 번 이로키 선수가 선두에 있습니다. 그대로 한 바퀴 승부까지 나설지. 사 번 이로키 선수의 한 바퀴 선행 승부. 뒤쪽으로 마크 일 번 김배영, 이어서 칠 번 김준빈 선수입니다. 사 번, 일 번, 칠 번 바깥쪽에서 기습 젖히는 육 번 김경갑 선두로 올라서고 있습니다. 탄력받는 일 번 김배영, 사 번, 일 번, 육 번, 사 번, 일 번, 육 번 결승선 향해 갑니다. 일 번 김배영, 일 번 김배영, 일 번, 칠 번, 삼 번, 사 번. 일 번, 칠 번, 삼 번, 사 번 네 명의 선수가 접전 속에 결승선 통과했고 일 번 김배영 선수가 마지막 추입 승부로 결승선 가장 먼저 통과했습니다. 경주권 잘 보관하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사 번 뒷자리 내주지 않았습니다. 선두유도원 트랙을 벗어난 상황, 사 번, 일 번, 이 번과 칠 번 그리고 육 번, 오 번, 삼 번 순입니다. 바깥쪽으로 오 번의 고종인 선수가 앞쪽으로 올라왔고 오 번, 사 번, 일 번, 이 번, 칠 번, 육 번, 삼 번 순으로 이제 타종선까지 통과합니다. 사 번의 최종환 선수가 바깥쪽으로 움직임 가져가면서 속도 올려갑니다. 뒤따라가는 건 일 번의 윤민우, 사 번과 일 번 그리고 뒤쪽에 오 번, 바깥쪽으로 칠 번입니다. 사 번의 최종환 선수의 긴거리 승부, 뒤쪽 일 번 윤민우 선수가 마크, 바깥쪽에서 젖히기를 시도한 일 번 윤민우, 사 번 바깥쪽으로 일 번 윤민우가 올라갑니다. 일 번의 윤민우 그리고 뒤쪽 사 번 그리고 오 번, 칠 번, 육 번입니다. 일 번, 사 번 그리고 오 번과 육 번, 일 번, 사 번, 오 번, 육 번, 일 번, 사 번, 육 번입니다. 이번 회차에서 승리가 없었던 일 번의 윤민우 선수가 마지막 날, 마지막 날 가장 먼저 결승선을 통과했습니다. 팬 여러분들께서는 경주권 꼭 보관해 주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하지만 어제 경주에선 또 긴거리 승부 펼치면서 승리까지 가져간 천호성 선수가 되겠습니다.
이 번, 사 번, 칠 번, 육 번, 이때 삼 번의 김다빈이 바깥쪽으로 움직임을 가져갑니다. 아직까지 속도는 내지 않았고 이번에 장지웅 선수가 반응하는 모습. 타종선을 통과합니다. 이 번, 사 번, 칠 번, 육 번, 삼 번, 오 번, 일 번 순. 이 번에 장지웅 선수가 그대로 속도 살려 나갑니다. 이번에 장지웅, 이번에 장지웅 선수가 한 바퀴 이끌어갑니다. 뒤쪽에 마크하는 건 사 번 천호성, 이어서 칠 번과 육 번, 이때 바깥쪽 삼 번 김다빈이 젖히기를 시도하지만 앞쪽에 선수가 너무 많습니다. 이 번 바깥쪽으로 사 번의 천호성이 조금씩 조금씩 올라가고 사 번 뒤쪽에 칠 번 그리고 육 번, 사 번 뒤쪽으로 사 번, 이 번 그리고 삼 위 접전입니다. 사 번 천호성 선수가 가장 먼저 가장 먼저 결승선을 통과했습니다. 어제에 이어서 오늘까지 결승선 가장 먼저 통과한 사 번 천호성 선수였습니다. 팬 여러분들께서는 경주권 꼭 보관해 주시기 바랍니다. 또 승리를 가져간 사 번 김태율 선수. 하지만 오, 오, 현재 삼 번, 일 번, 오 번 사이 그리고 육 번까지 조금 갇혀있는 사 번 김태율 선수가 되겠습니다. 바깥쪽으로 일 번의 김종현 선수가 올라오고 뒤쪽에 삼 번 신동현 그리고 오 번, 칠 번의 김태훈 선수가 안쪽 자리 지켜냅니다. 칠 번 뒷자리를 사 번의 김태율 선수가 잡아냈습니다. 바깥쪽으로 삼 번의 신동현 선수가 올라오기 시작했고 삼 번의 신동현 선수가 이제 마지막 한 바퀴 이끌어갑니다. 안쪽으로 일 번과 칠 번, 칠 번과 일 번의 몸싸움 속에 바깥쪽 사 번 김태율이 등장합니다. 사 번의 김태율 선수가 젖히기를 시도, 칠 번 넘고 삼 번 넘고 그대로 쭉쭉 앞으로 나가고 있는 사 번 김태율. 뒤쪽에는 육 번의 박대한, 이어서 이 번 엄지용이 따라갑니다. 사 번 김태율 이번 회차 몸이 굉장히 좋습니다. 사 번 김태율입니다. 사 번의 김태율 선수가 이번 회차 굉장히 좋은 모습 보여주면서 마무리를 짓습니다. 팬 여러분들께서는 경주권 꼭 보관해 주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승급에 도전하고 있고 육 번의 김시우 선수가 그 뒤쪽에 있습니다. 사 번의 조봉철 선수가 앞쪽으로 올라왔고 오 번의 이성용 선수가 그 뒷자리, 칠 번의 이성록은 뒤로 빠졌습니다. 오 번 뒤쪽에 일 번의 원신재 선수가 오 번 뒷자리를 자리 잡으면서 과연 어떤 승부가 펼쳐질지 타종이 울립니다. 사 번, 오 번, 일 번 그리고 육 번 뒤쪽에 이 번과 삼 번의 몸싸움이 펼쳐지고 있습니다. 삼 번의 김준일이 뒤로 밀려나갔고 사 번, 오 번, 일 번 그리고 육 번, 삼 번, 이 번, 칠 번 순. 이때 일 번 원신재가 젖히기를 시도합니다. 오 번 이성용을 넘는 일 번 원신재, 사 번 조봉철까지 넘어섭니다. 일 번의 원신재 뒤쪽에는 육 번의 김시후가 따라가는 상황. 일 번과 육 번의 대결, 일 번, 육 번, 일 번, 육 번, 일 번, 육 번, 오 번입니다.
원신재 선수는 다시 한번 다시 한번 특성급으로 갑니다. 특성급으로 가는 일 번 원신재 선수가 우승급 결승 무대에서 우승을 차지합니다. 팬 여러분들께서는 경주권 꼭 보관해 주시기 바랍니다. 조영환 선수와 육 번의 원준우 선수, 뒤쪽에 있는 두 선수는 또 동서울의 훈련지를 두고 있는 선수들입니다. 선두 유도원이 트랙을 벗어난 이 상황에서 과연 어떻게 경주가 흘러갈지. 뒤쪽 선수를 견제하고 있는 건 삼 번의 김태환 선수입니다. 약간의 격차를 두면서 삼 번과 이 번 선수들이 이때 오 번의 김우겸이 바깥쪽에서 나가기 시작합니다. 오 번의 김우겸, 그리고 뒤따라가는 건 일 번의 김옥철, 오 번과 일 번 그리고 사 번, 육 번 바깥쪽으로 움직임 가져가고 안쪽은 칠 번, 삼 번, 이 번입니다. 오 번의 김우겸 선수가 바깥쪽에서 넘어갑니다. 이어서 일 번 김옥철이 뒤쪽, 사 번 조영환, 그리고 이 번의 김지광이 사 번 뒷자리를 잡아냅니다. 오 번, 일 번, 사 번, 이 번, 칠 번, 삼 번, 육 번 순, 오 번 바깥쪽으로 일 번, 오 번과 일 번, 일 번과 사 번, 일 번, 사 번, 오 번입니다. 일 번의 김옥철 선수가 가장 먼저 결승선을 통과합니다. 종합득점에서 앞섰던 일 번의 김옥철 선수가 가장 먼저 결승선 통과한 특성급 제십삼 경주였습니다. 팬 여러분들께서는 경주권 뒤쪽에 있었던 육 번의 이기주 선수가 앞쪽으로 조금씩 조금씩 올라갑니다. 사 번 바깥쪽에 육 번의 이기주, 그리고 오 번 유태복 선수 뒤쪽에는 이 번의 황승호, 이어서 일 번 민성기까지 올라갑니다. 일 번의 민성기가 바깥쪽에서 움직임을 가져가자 삼 번의 조주현이 따라가고 있는 상황. 일 번과 삼 번, 일 번과 삼 번이 함께 앞으로 나왔습니다. 일 번 민성기와 삼 번 조주현, 세종 선수들입니다. 일 번과 삼 번 뒤쪽에는 마크추비 강자 이 번 황승호가 있고 뒤쪽 사 번 전영규입니다. 육 번, 칠 번, 오 번이 그 뒤쪽 일 번, 삼 번, 이 번, 일 번, 삼 번, 이 번, 일 번 바깥쪽으로 삼 번 나가고 이 번도 나갑니다. 삼 번과 이 번의 대결, 삼 번과 이 번의 대결, 삼 번과 이 번의 대결입니다. 삼 번과 이 번의 대결, 그리고 삼 위 접전 경주가 펼쳐집니다. 과연 어떤 선수가 승리를 가져갔을지 팬 여러분들께서는 경주권 꼭 보관해 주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쪽으로 올라온 이 번의 김민철, 뒤따라간 건 오 번의 박건희, 하지만 일 번의 이승철 선수는 뒤쪽에서 경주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오 번의 박건희 선수가 조금씩 속도를 내면서 김민철 선수를 넘어섰고 오 번과 이 번이 앞쪽으로 올라온 상태에서 이제 타종선을 통과합니다. 오 번의 박건희 선수가 긴거리 승부 선택했습니다. 이어서 이 번의 김민철, 그리고 육 번의 임유섭 선수가 그 뒤쪽입니다. 오 번, 이 번, 육 번, 사 번, 삼 번, 칠 번, 일 번. 과연 어떤 승부가 이어질지. 이 바깥쪽으로 육 번의 임유섭이 저치기를 시도합니다. 이 번의 김민철을 넘었고 오 번도 넘는 육 번의 임유섭, 뒤따라가서 탄력받는 사 번 정재환, 그리고 삼 번 김영환까지 넘어섭니다. 육 번과 사 번, 그리고 바깥쪽으로 칠 번까지 육 번, 사 번, 칠 번입니다.
육 번의 임유섭 선수, 육 번의 임유섭 선수가 결승선을 통과하면서 이번 회차 첫 승을 가져가게 됩니다. 팬 여러분들께서는 경주권 꼭 보관해 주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선수가 되겠습니다. 사 번, 육 번, 오 번, 칠 번, 일 번, 삼 번, 이 번 순. 과연 어떤 승부가 펼쳐질지. 현재 이 흐름대로 간다면 정혜민 선수가 긴거리 승부를 갈 가능성이 높습니다. 바깥쪽으로 역시 움직임 가져가는 오 번의 정혜민, 뒤쪽에는 칠 번의 김채빈, 이어서 일 번 양승원이 그 뒤쪽입니다. 오 번, 칠 번, 일 번, 안쪽에는 육 번의 정정교, 그리고 사 번 김준철까지. 오 번, 칠 번, 일 번, 삼 번, 안쪽에 육 번, 사 번, 이 번 순입니다. 칠 번의 임채빈 선수가 아직까지는 승부 타이밍을 좀 기다리고 있는 상황. 바깥쪽으로 칠 번 나가고 일 번 양승원이 따라갑니다. 칠 번과 일 번, 칠 번, 일 번, 칠 번, 일 번, 삼 번입니다. 슈퍼 특선 칠 번 임채빈 선수, 칠 번의 임채빈 선수가 이번 회차에서도 모두 모두 승리를 가져가면서 특성급 결승 경주 우승을 차지합니다. 현재